안녕하세요. 하루에 딱 한 코드만. 오늘은 C diminish 7 코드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어떻게 잡냐면요. 잡는 게 굉장히 쉽습니다. 그래서 검지와 중지가 4번 줄에 1번 프렛 검지, 그 다음에 2번 줄에 1번 프렛이 중지입니다. 그 다음에 약지가 3번 줄에 2번 프렛, 그 다음 pinky가 1번 줄에 2번 프렛, 이렇게 교차된 겁니다. 그렇죠? 이 두 손가락 1, 2, 4줄, 그 다음에 1번 fret이었고요. 그 다음에 요 두 손가락이 약지하고 pinky가 2번 fret에서 1번, 3번 줄 이렇게. 그래서 잡는 게 오히려 쉽습니다. 그렇죠? 그 다음에 연주는 이제 제가 일단 4번 줄부터 하자고 하고 싶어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5번 줄도 오케이입니다. 이거는. 그렇지만 일단은 일단 4번 줄 중심으로 4번 줄부터 일단 한번 같이 치는 걸 잡고 치는 걸 해보겠습니다. 다시 잡고요. C diminish 7 둘 셋 넷 뛰었다가 C diminish 7 둘 셋 넷 뛰었다가 C diminish 둘 C diminish 둘, C diminish 7입니다. 죄송합니다. C diminish, C diminish 7. 다시 어떻게 잡는다고요? 검지, 중지가 4번 줄, 2번 줄에 1번 프렛, 그 다음에 약지, pinky가 2번 fret에서 1번 줄, 3번 줄, 그래서 4번 줄부터 C diminish 7 둘, 셋, 넷 다시 뛰었다가 C diminish 7 둘, 셋, 넷 뛰고 C diminish 7 둘, C diminish 7 둘, C diminish 7, C diminish 7. 네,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. 물론 이제 왕초보자분께서 지금 이런 diminish 7 코드를 배우겠다고 물론 오실 수도 있겠어요. 근데 대부분 지금 이 정도 되시면 이제 뭐 손가락을 웬만큼 운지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자, 그럼 요걸 조금 좀 이론적, 아주 뭐 까다로운 이론은 필요 없고요. 일단은 간단하게 왕초보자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걸 왜 치느냐? 우리는 악보를 보다가 어떤 뭐 C diminish 또는 C diminish 7 뭐 이런 게 있으면 잡고 칠 줄만 알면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잡고 칠 줄만 알면 그럼 다 된 겁니다. 그렇죠? 그래서 가끔 악보를 보다 보면 그런 코드들이 나와요. 그래서 그거를 하려고 그러는 거지, 뭐 제가 이걸 뭐 잘난 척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책에 가끔 보다 보면 diminish 또는 diminish 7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근데 diminish 코드보다는요, 이 기타 잡는 측면에서 diminish 7 코드가 더 잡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diminish보다는 diminish 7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엄격하게 얘기해서는 지금 이렇게 잡으면 E flat diminish입니다. 이게 E flat diminish. 그런데 물론 이게 A 5번 줄을 치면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면요, A diminish라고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C diminish over A, E flat diminish over A, G flat diminish over A 그런 코드가 돼요. 그게 무슨 얘기냐? 이렇게 잡으면 엄격하게 말해서 제일 위에, 제일 밑에 있는 음이 E flat이에요. E flat. 요게 지금 E flat. 그렇죠? 왜냐면 4번 선이 레잖아요. 레에서 지금 하나 올라가면 레 sharp 또는 E flat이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이제 E flat diminish인데 이 diminish 7인데 diminish 7 코드의 특징이 뭐냐면 다 지금 그 코드 안에 있는 음들의, 그러니까 보통 우리 C 그러면 1, 1음, 3음, 5음 이렇게 하죠. 그 다음에 7음은 이제 4음까지 들어간 건데 그 음들의 간격이 다 그냥 단3도로 똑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들리는 음악이, 들리는 이 연주되는 소리가 C diminish도 오케이, 그 다음에 E flat diminish도 이렇게 잡아도 오케이, 그 다음에 G flat diminish 이렇게 잡아도 오케이, 아 diminish 7입니다. 죄송합니다. 자꾸 7을 빼먹네. 그 다음에 A diminish 7도 오케이예요. 예, 그 지금 4개 구성음 4개가 다 상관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또 어떻게도 얘기할 수 있냐면요, 여기에서 한 칸, 두 칸, 세 칸, 그러니까 네 번째 fret에서 연주를 해도 똑같습니다. 근데 엄밀히 말하면 이거는 뭐가 될까? 이게 E flat diminish였으면 이게 E diminish고 F diminish고 이게 G flat diminish거든요. G flat diminish. 아까 뭐라 그랬어요? C diminish는 E flat diminish와 같고 G flat diminish, 아 제가 지금 7을 자꾸 빼고 있는데 D flat, I mean G flat diminish 7하고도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게 G flat이란 말이에요. 그럼 이게 A죠. 그래서 이제 I'm sorry.
다시요. 이게 E flat, E, F, G flat, 이게 G죠, 그죠? G. 그 다음에 G sharp 또는 A flat, 이게 A죠, 그죠? A flat diminish. 그래서 요것도 같아져야 돼요. 여기서 아까 여기서 하나, 여기서 같으니까 하나, 둘, 셋, 네, 요게 같잖아요, 그죠? 요게 같고 여기서 또 하나, 둘, 셋, 요게 또 같습니다, 그죠? 자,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요, 여기 이제 C diminish는 E flat diminish와 같고 G flat diminish와 같고 A flat diminish와 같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잡은 것은 하나, 둘, 셋 간 여기하고 똑같고, 또 여기서도 또 하나, 둘, 셋 간 요거하고도 같고, 그 다음에 또 하나, 둘, 셋 요거하고도 같다. 물론 여기 더 갈 수도 있습니다. 세 칸씩 가면은. 그게 왜냐면 다 구성음 간격이 다 단삼도로 돼 있어서 그렇다. 그러면 5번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, 5번 줄은 이제 아까 보면 C diminish가 뭐와 같아요? A diminish와 같은 거니까 결국은 A음을 칠 수 있는 거는 결국은 C diminish는 다 A음을 칠 수 있어요. 그렇죠? 이것도 오케이고 이것도 오케이고, 그죠? A음이 있단 말이에요, 구성음 안에. 그래서 C diminish 여기도 더 올라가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거는, 자, 다시 많이 헷갈렸는데요. 네. 요게 C diminish, 요 자리가 C diminish와 같고, 그것은 다시 말해서 E diminish도 이렇게, E flat diminish 7도 이렇게, 아, 다시 제가 봅니다. C diminish 7입니다. 그 다음에 E flat diminish 7도 같고, G flat, 솔이요. 솔 G flat diminish 7도 같고, 그 다음에 A diminish 7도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그것과 같은 거는 다 세 칸씩 올리면 다 같은 거예요. 그건 헷갈리니까 그건 하지 맙시다. 지금 우리는 좀 쉬운 쪽으로 가야 되니까요. 그러면 요거 하나 간 건 뭐냐? 이건 뭐예요? E diminish 7과 같은 거예요. 그러면은 뭐를 생각하시면 되냐면요. 아까 C diminish 7은 E flat diminish 7과 같다 그랬잖아요. 그럼 E diminish 7은 뭐와 같겠어요? C sharp diminish 7과 같겠고, 아까 G flat이었으니까 G diminish 7과 같겠고, 그 다음에 A는요? A에서 지금 반음 올라갔으니까 A sharp 또는 B flat diminish 7과 같은 겁니다. 그럼 하나 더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? 이게 F죠, F. 보세요. E flat, E, F잖아요. 그렇죠? 그럼 F diminish 7과 같은 거거든요. 그럼 아까 C diminish 7의 그 구성음들 중에서 다 그러니까 한 음이 올라가면 되겠죠. 그렇죠? E flat이었던 것은 아까 E로 갔었는데 이번 하나가 더 올라가니까 F diminish가 됐죠. 그렇죠? 여기서는 F diminish. 그렇죠?
그럼 만약에 C는 뭐가 되겠어요? D diminish와 같겠죠. 한음이 올라간 거니까. 그렇죠? 그 다음에 G flat diminish는 만약에 이렇게 올라갔으면 뭐가 같겠어요? G flat에서 한음 올라가면은 G sharp, G, G sharp이 되고, 그렇죠. G sharp diminish가 되겠죠. 그렇죠? G sharp diminish 7. A는 어떻게 됐어요? A에서 한음 올라가면 B diminish 7하고 같겠죠. 자, 이건 뭐 너무 복잡하게 또 얘기가 제가 헷갈리게 해드렸는지 모르겠지만, 일단은 오늘은 C diminish 7만 일단 하실 분 요거 하나만 외우셔도 오케이. 한 단계를 더 나가고 싶으시면 여기가 이제 C diminish 7 안에 구성음들이 E flat diminish 7, G flat diminish 7, G flat, 그 다음에 A 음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C diminish 7은 E flat diminish 7과 같고 G flat diminish 7과 같고 A diminish 7과 같다. 다시 말해서 책에, 어떤 노래책에 C diminish 7이 있어도 이렇게 치시면 되고, E flat diminish 7 또는 D sharp과 E flat이 같은 거니까 D sharp diminish 7이 보이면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G flat diminish 7이 보인다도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. 물론 G flat은 F sharp과 같으니까 F sharp diminish 7 같은 거고요. 그 다음에 A diminish 7이 나와도 이렇게 잡으시면 된다는 겁니다. 네, 그것만 일단 단순하게 너무 어렵게 앞에서는 얘기 드렸는데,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론적인 걸 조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생각을 해보세요. 자, C 코드의 구성음이 뭐예요? 도, 미, 솔이죠. 그럼 C 마이너는 뭡니까? 도, 미 플랫, 솔이에요. 그렇죠? 그러면 diminish는 뭐냐면 5음을, 마이너에서 5음을 또 flat을 시키는 거예요. 그러면은 도, 미 플랫, G 플랫. 그래서 E 플랫, G 플랫이 지금 diminish 7에 들어간 이유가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원래 C7은 뭐예요? C7은 C 플랫이었거든요. C 플랫. 근데 거기에서 또 반음이 내려와요. 그래서 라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B 플랫에서 반음이 또 내려와요. 그래야 diminish 7이 됩니다. 그래서 A diminish 7도 같은 거가 되는 겁니다. 네, 뒷얘기는 뭐 이론적인 얘기였는데요. 예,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요. 아까 처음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중요한 건 뭐예요? 책을 보다가, 노래책을 보다가 diminish 7이라는, 아니면 diminish가 나오더라도 diminish 7으로 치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diminish가 오히려 더 어렵습니다, 잡기가. 그래서 그냥 diminish 7으로 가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C diminish는 E flat diminish, G flat diminish, A diminish와 7, 다 7이 있는 겁니다. 죄송합니다. 자꾸 7을 제가 빼버리는데 A diminish 7과 같은 겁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